여러분의 집을 따뜻하고 아늑한 공간으로 바꿀 준비가 되셨나요? 집안에 햇살이 스며드는 분위기가 좋은 집을 상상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가가데코입니다. 오늘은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의 린넨 커튼이 어떻게 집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지 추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가데코는 도대체 어떤 곳일까요? 가가데코는 이십일 년째 부천 상동에서 인테리어 편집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고객님들의 집을 꾸며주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가가데코는 특히 패브릭 맞춤으로 개인의 취향에 맞는 색감과 원단을 선택하여 집을 예쁘게 아름답게 꾸미는 것에 관심이 많은 고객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가데코에서 어떤 커튼으로 따뜻하고 포근하며 분위기가 있는 집을 바꿀 수 있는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집안의 분위기를 눈에 띄게 바꿔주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로 커튼입니다. 커튼의 중요성은 늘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요. 첫 번째는 집안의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고 있어서 더욱 잘 선택해야 하고요. 두 번째, 잘 어울리지 않는 가구와 공간의 색감을 커튼이 자연스럽게 연결하여 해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따뜻하고 세련된 분위기 연출도 커튼만한 게 없습니다. 네 번째, 차가운 공기 차단도 해주면서 집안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가가데코가 제일 좋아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가족 구성원들이 집을 좋아하게 되면서 함께 집을 꾸미는 데 동참하게 됩니다. 집이 편안하고 예쁘기까지 하니 머물고 싶은 공간, 함께하고 싶은 공간으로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저희 고객님들, 가족들은 행복지수가 많이 높습니다. 잘 풀리는 집이라고 하죠. 하는 일과 사업, 공부도 잘 되고요. 특히 가족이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제가 이 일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매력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가가데코에서 커튼을 맞춤하시면 앞에 말씀드린 모든 것들을 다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커튼이 인기가 많으며 우리 집에 잘 어울릴까요? 가가데코가 선호하는 커튼은 크게 세 가지 종류인데요. 세 가지 중 오늘은 화이트 린넨 커튼과 패턴 린넨 커튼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화이트 린넨 커튼입니다. 화이트 린넨 커튼 중에서도 자수 린넨 커튼, solid 커튼, 속지 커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떤 커튼들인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자수 린넨입니다. 커튼 자체가 장식의 역할을 합니다. 특히 햇볕이 들어올 때 자수 패턴이 부각되면서 공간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요즘 대표 트렌드인 모던 프렌치 스타일에 정말 사랑을 많이 받는 커튼입니다. 부드럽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싶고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이 사랑하는 커튼입니다. 단순한 공간을 더 감각적으로 꾸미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두 번째, 두께감 있는 솔리드 린넨 커튼입니다. 깔끔하고 단순한 디자인이면서 자연스러우면서도 심플한 매력이 뿜뿜입니다. 미니멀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원할 때 잘 어울리는 커튼이고요. 깔끔하고 정돈된 인상을 주고 다른 인테리어 요소와도 무난하게 어울리기 때문에 매우 활용도가 높습니다. 사생활 보호를 원하는 분들에게 두께감 있는 솔리드 린넨 커튼을 추천해 드립니다. 세 번째, 속커튼으로 사용하는 얇은 린넨 커튼입니다. 어떤 속커튼보다도 집안을 따뜻하게 연출하는 커튼은 바로 이 린넨 커튼입니다. 속커튼이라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과한 커튼을 싫어하는 분들이 좋아하는 커튼입니다. 집안의 허전함과 냉감을 따뜻하게 연출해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커튼입니다. 역시 천연 소재의 커튼이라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따뜻한 분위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패턴이 있는 린넨 커튼을 두 가지 소개할게요. 첫 번째, 꽃무늬입니다. 언제나 꽃무늬 커튼은 식지 않는 인기를 자랑하는데요. 부드럽고 감성적인 느낌을 주기 때문에 따뜻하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선호하는 커튼입니다. 두 번째는 체크예요. 규칙 속에 단정함이 숨어있는 커튼입니다. 체크는 진리입니다. 시대를 초월해 유행을 타지 않는 패턴으로 현대적이고 미니멀한 인테리어와도 아주 잘 어울리고요. 발랄, 캐주얼하고 편안한 공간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커튼이에요. 반복적이고 대칭적인 무늬라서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복잡하지 않을까 하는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되는 커튼입니다. 늘 한결같이 사랑받는 커튼이라는 거 기억하세요. 이렇게 몇 가지 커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도대체 어떤 커튼이 우리 집에 어울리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가가데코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에 어울리는 커튼을 잘 선택하고 싶은 분, 집 분위기를 따뜻하고 아늑하게, 더 세련되게, 더 깔끔하게, 더 아름답게 꾸미고 싶은 분, 거실, 안방, 아이방, 서재, 드레스룸 어떤 커튼이 좋을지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가가데코는 색감과 공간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가가데코는 맞춤 커튼 전문입니다. 디테일한 차이를 느껴보세요. 그만큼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년 동안 많은 고객님들과 함께 해오고 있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